자, 보편적으로 양어장에서 많이들 사용하시는 323을 지금부터 갤 건데 저희 제품 5가지를 가지고 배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 어분이 되는 훈7. 자, 깎기입니다. 요렇게. 자, 깎기로 2컵. 자, 그리고 중립인 훈5. 훈5도 깎기로 1컵. 자, 그리고 입자가 가장 작은 어분인 훈3는 자, 25cc로 반컵만 내도록 하겠습니다. 반컵. 자, 그리고 보리 두 제품이 있는데 일단 훈 배아 7입니다. 자, 깎기로 1컵. 자, 빨간색 보리인 그냥 훈 배아. 자, 전부 다 깎기로 1컵씩입니다. 자, 요렇게 되면 오곡밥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골고루 제품이 잘 섞이도록 섞어주신 다음에 자, 물은 3컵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요렇게 해서 대략적으로 한 10분에서 많게는 15분 이상 숙성시켰다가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제 대략 10분 정도 흘러서 어분이 잘 익었습니다. 자, 어분이 익은 걸 확인을 어떻게 하냐면은 어분을 찝어서 손으로 밀어보면은 자, 그 안에 딱딱한 알갱이가 안 잡히면 익은 겁니다. 자, 지금 충분히 잘 불었고요. 자, 이 상태에서 긁기로 긁어도 되고 아니면 손으로 훑어서 어분이 뭉치지 않도록 잘 분리시켜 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완성이 됐고요. 자, 그럼 완성된 미끼를 가지고 풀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겉표면이 한꺼풀 한꺼풀 벗겨지면서 풀림이 빠르지도 않고 느리지도 않고 원활하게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어분이 어느 정도 다 풀렸고요. 자, 가운데에 붕어가 먹고 나오는 핵심인 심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겉표면이 풀리고 가운데 남아있는 요 심. 자, 요 심을 먹고 붕어는 나오는 겁니다.